디퓨저 여기, 디퓨저 여기.
아니 왜 서류를 못 깨셔서 안달이.
아!
디퓨저 여기 있어요.
아, 치워, 치워. 지갑다고.
님들아, 디퓨저 여기 있다고요.
네?
여기만 지키면 돼.
알았어, 들었다.
여기만 지키면 돼.
아 나도 갈래.
니 저쪽 반대편에 숨으세요. 니는 저쪽 반대편.
어 나 자꾸 누가 청소한테 나한테? 너야? 오규? 아닌데?
나, 오, 예, 맞았어, 맞았어.
오 야! 진짜 맞잖아. 어?
아, 왜, 왜, 피 맞았어, 왜?
서버 오류.
어 뭐 뭐 어 아
어, 어? 뭐야, 뭐야, 뭐야. 어, 뭔 일이야, 이게. 야, 우리도.
뭐야, 님들도 튕김?
어?
야, 우리 이겼어.
뭐야?
아, 이겼다.
다 나갔어. 다 나갔어, 이겼어. <laughs>
<laughs> 씨발.
형준이, 미안해. <laughs> 뭘 쏘?
이게 어떻게 된 거야?
뭘 쏘지?
이거 오퍼레이션 헬스 맞습니까, 이거?
헬, 어, 써보라.
어.
어, 어, 쉣.
어, 씨, 네?
어, 아, 그 승리는 했다, 우리.
네.
우린 우린 이기긴 이겼음.
어, 이기긴 이겼어.
아, 제기를 나 승리도 못 꺼내보고, 씨.
<laughs>
오퍼레이션 헬스 당했다.
어.
헬스.
헬.
어, 오퍼레이션.